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별의 실시 등급은 6등급 정도의 밝기가 한계입니다. 공기가 맑고 빛공해가 없는 지역이어도 맨눈으로 볼 수 있는 별의 개수는 대략 3000개 정도라고 하죠. 물론 그 정도만 해도 충분히 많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밤하늘은 우리가 보는 것보다 훨씬 많은 별들을 품고 있습니다. 육안의 한계로 인해 별들 사이의 빈 공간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고성능 망원경으로 관측하면 온통 별과 은하들로 빼곡하게 박혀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거리나 밝기 차이는 무시하고 천구의 시직경으로 크기를 비교해보죠. 천구란 관찰자를 중심으로 보여지는 무한한 시야면을 의미하며 시직경은 이런 천구에 보여지는 천체들의 겉보기 지름을 각도로 표시한 것을 말합니다. 즉 실제 크기가 아니라 관찰자의 눈에 보이는 천체들의 크기인 것이죠. 천구의 전체 시직경은 이렇게 360도 각인데 실제로는 지구의 지면에 의해 절반 정도가 가려지므로 우리가 지구에서 볼 수 있는 천구의 시직경은 대략 180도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에서 시직경이 가장 큰 천체는 마젤란 은하와 우리 은하 간 조속력에 의해 형성된 거대한 가스 구름인 마젤란 계류입니다. 시직경이 무려 100도가 넘을 정도로 거대해서 천구의 남반구를 약 27%나 차지하고 있죠. 다만 너무 어두워서 눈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시직경이 가장 큰 천체는 다름 아닌 우리 은하의 일부분인 은하수입니다. 은하수의 시직경은 대략 30도 정도로 천구에서 약 12%를 차지하고 있죠. 천구에서 가장 크게 보이는 외부 은하는 우리 은하의 위성 은하인 대마젤란 은하로 시직경이 약 10도 정도며 그보다 약간 작은 소마젤란 은하는 5도 정도입니다. 위성은하를 제외한 가장 거대한 외부 은하는 안드로메다 은하인데 육안으로는 중심부 부분만 흐릿하게 보일 뿐이지만 전체가 다 보인다면 가장 긴 부분의 시직경이 대략 3도가량이 됩니다. 항성 중 시직경이 가장 큰 건 역시 태양이죠. 강력한 빛 때문에 더 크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시직경은 약 0.5도 정도입니다. 태양과 겉보기 크기가 비슷한 달의 시직경 역시 이와 비슷한 약 0.5도 정도가 되겠죠. 태양계의 다른 행성은 가장 크게 보일 때 금성이 0.02도, 목성은 0.01도, 화성은 0.007도, 토성은 0.005도입니다. 반면 태양계 밖의 별들은 아무리 크고 밝은 별이라 해도 워낙 먼 거리에 있어서 태양계 행성들의 시직경보다 훨씬 작습니다. 시직경이 가장 큰 외계 행성인 황새치자리 R의 시직경도 대략 0.00001도가량밖에 되지 않으며 거대한 크기를 자랑하는 적색거성 베텔게우스도 이와 비슷한 정도입니다. 천구에는 시직경이 이보다 작은 별들이 대부분일 테니 대충 별들의 평균 시직경을 0.000001도라고 가정해보죠. 만약 이 정도 시직경을 갖는 별들로 360도 천구를 가득 채우려면 무려 36억 개라는 무지막지한 개수를 겹치지 않게 배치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우리 은하에만 그보다 100배나 많은 약 4천억 개의 별이 있으며 우리 은하 너머 관측 가능한 우주에는 무려 2조 개라는 무지막지한 개수의 은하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2조 개라면 시직경이 0.000001도인 천체를 겹치지 않고 놓았을 때 20만 도가 되므로 시직경 전체 360도를 555번이나 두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천체 망원경으로 천구의 아무 곳이나 막 찍더라도 수많은 천체들이 찍혀 나오는 이유죠. 그런데 온갖 빛나는 천체들로 빼곡해 보이는 천구의 평면적인 모습과는 달리 우주의 천체들은 그 규모에 따라 매우 다채롭고 신비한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천구에서는 드러나지 않는 말도 안 되게 거대한 빈 공간인 보이드, 거시 공동도 수두룩하죠. 이번 편에서는 우주의 거대 구조와 거시 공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주의 모든 물질에는 보편적으로 서로의 중력에 이끌려 모이는 덩어리 짓기 현상이 발생합니다. 원자가 모여 분자가 되고 분자가 모여 무언가의 구조를 이루듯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은 모이고 모여 점점 더 커다란 구조를 이룹니다. 이런 걸 보면 어쩌면 우주는 부분이 모여 전체가 되고 전체가 다시 부분이 되는 것이 반복되는 프랙탈 구조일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지구가 속해 있는 태양계는 태양과 행성, 위성과 소행성, 그리고 온갖 암석과 먼지와 분자들이 가득 모여 이루어진 집합체죠. 태양계 같은 항성계만 해도 우리에게는 충분히 거대한 물질들의 집합체지만 이보다 더 큰 척도로 눈을 돌려보면 항성계는 정말 먼지 정도의 규모일 뿐입니다. 먼저 태양 같은 별들이 수십 개에서 수백 개까지 모이면 산개 성단을 이루게 됩니다. 다중성계를 제외하면 사실상 가장 작은 단위의 항성 집합체인 산개 성단은 붕괴하는 분자 구름에서 비슷한 시기에 생겨난 수백 개의 젊은 별들이 모여있는 천체입니다. 우리 은하 내부에만 대략 1100개의 산개 성단이 발견됐죠. 이보다 더 큰 집단은 구상성단으로 대략 수만 개에서 수십만 개의 늙은 별들이 거대한 공 모양을 이루고 있습니다. 구상성단은 일반적으로 위성은하처럼 은하 주위의 궤도를 공전하며 우리 은하에서 지금까지 확인된 구상성단의 수는 150개 정도입니다. 이들 성단을 아우르는 건 은하입니다. 은하는 우주의 덩어리 짓기 현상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는데 형성될 당시의 환경에 따라 그 형태가 다양해서 둥그런 모양의 타원 은하도 있고 원반 모양이나 나선 모양 혹은 특정한 규칙이 없는 불규칙 은하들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은하의 지름은 작게는 수백 광년에서 크게는 수백만 광년에 달하며 품고 있는 항성의 수는 최소 수백만 개에서 최대 100조 개나 되죠. 사실 은하 정도의 규모만 해도 인간이 인식할 수 있는 범위를 아득하게 넘어서지만 우주의 거대 구조를 말할 때 은하는 그저 가장 기본적인 단위일 뿐입니다. 은하들이 수십 개 모이면 우주에서 발견되는 가장 작은 은하 집단인 은하군이 형성됩니다. 우리 은하가 속한 북부 은하군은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를 주축으로 크고 작은 50여 개의 은하로 구성돼 있죠. 은하군은 관측할 수 있는 우주에서 가장 흔한 구조입니다. 적어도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은하보다 큰 거대 구조 중 절반 이상이 은하군이라고 하죠. 은하군의 지름은 일반적으로 300만 광년에서 1000만 광년 정도인데 우리 은하가 속한 국부 은하군의 지름이 1000만 광년가량이니 규모가 상당히 큰 급의 은하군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은하군보다 더 큰 은하의 집단은 은하단입니다. 각 은하단마다 규모의 차이가 있겠지만 은하단은 보통 은하가 수백 개에서 수천 개가량이 모여서 형성되며 지름 약 1000만 광년에서 3000만 광년가량의 규모로 매우 복잡하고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은하들의 집합체입니다. 은하단은 사실상 우주에 존재하는 거대 구조 중에서도 중력으로 묶여있는 마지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은하단보다 거대한 규모의 구조는 자체적인 중력의 힘보다 우주가 팽창하는 힘이 더 크게 작용해서 실제로는 점점 흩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은하단보다 큰 규모의 구조는 수만 개의 은하를 품고 있는 초은하단입니다. 최근 연구된 내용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초은하단의 일반적인 지름은 2억 광년 정도며 질량은 보통 태양의 6천조 배 정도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우리 은하는 국부 은하군에 포함되어 있고 국부 은하군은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에 포함되어 있죠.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은 처녀자리 초은하단을 포함해 최소 3개의 초은하단과 수십 개의 은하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름은 무려 5억 2천만 광년이나 되며 품고 있는 은하의 수는 대략 10만 개가량입니다. 라니아케아는 하와이어로 천국을 의미하는 라니와 드넓음을 뜻하는 아케아가 합쳐진 말로 드넓은 천국을 의미하는데 그 뜻에 걸맞는 압도적인 규모가 아닐 수 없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관측 가능한 우주 내에만 이런 초은하단의 수가 대략 1000만 개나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쯤 되니 현실 감각이 사라지고 정신이 점점 혼미해지기 시작하죠. 그런데 초은하단보다 더 거대한 퀘이사군도 있습니다. 퀘이사는 중심부에 매우 활동적인 초대질량 블랙홀을 지닌 활동 은하인데 이런 퀘이사가 수십 개씩 모여 퀘이사군이라는 구조를 이루기도 하죠. 그 중에서도 U1.27로 명명된 초거대 퀘이사군은 퀘이사가 무려 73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름은 40억 광년에 달할 정도로 무지막지하게 거대합니다. 우주의 거미줄 골격을 만드는 핵심인 은하 필라멘트 같은 거대 구조도 있습니다. 가스 물질이 가느다란 거미줄 같은 구조를 이루고 있는 은하 필라멘트는 은하단과 초은하단 사이에서 물질을 공급해주는 공급망이기도 하죠. 우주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물질들은 이 필라멘트 구조 위에 존재합니다. 최근에는 암흑물질 또한 이 필라멘트 구조의 분포를 따르고 있는 것이 확인되기도 했죠. 은하 필라멘트의 유형 중 가장 큰 건 은하 장성입니다. 은하 필라멘트가 우주의 기본적인 구조 단위라면 은하 장성은 그 중에서도 특별히 크고 넓게 펼쳐진 필라멘트라고 할 수 있죠. 마치 하늘에 우뚝 서 있는 성벽처럼 보여서 이런 구조에 장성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인지도가 높은 슬론 장성은 알려진 크기가 14억 광년에 달하며 질량은 태양의 2.5경배 이상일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가장 큰 은하 장성은 헤라클레스 자리 북쪽 왕관자리 장성입니다. 이 장성의 지름은 무려 100억 광년이고 질량은 태양의 천경배에 이릅니다. 관측 가능한 우주에서 가장 크고 가장 무거운 구조체인 헤라클레스 자리 북쪽 왕관자리 장성의 길이는 930억 광년인 관측 가능한 우주 직경의 약 11%를 차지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물론 앞으로 이보다 더 큰 구조체가 발견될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아직 관측하지 못한 곳은 수두룩하기 때문이죠. 빅뱅 초기에 발생한 미세한 양자 요동과 원시 플라즈마에서 음향 밀도파의 영향으로 우주가 급격한 팽창을 겪으며 거시적인 물질 밀도의 차이를 만들었고, 결과적으로 기나긴 우주의 진화 과정을 거치며 별과 은하가 생겨나고 은하단과 초은하단과 필라멘트 같은 우주의 거대 구조를 이루게 됐죠. 그런데 양이 생겨나면 자연스레 음 또한 생겨납니다. 물질 밀도가 높은 곳에는 중력이 더 강하게 작용해 주변에 더 많은 물질들을 끌어모았고, 이로 인해 물질 밀도가 낮은 곳은 더욱더 물질이 존재하지 않게 됐죠. 이런 공간이 바로 물질이 거의 존재하지 않는 우주의 거대한 구멍, 거시공동입니다. 거시공동은 우주에서 물질 밀도가 가장 낮은 공간으로 극소수의 은하만 있거나 은하 자체가 아예 존재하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거시공동들이 발견됐는데 유명한 목동자리 공동은 지름이 약 2억 5천만 광년에 이를 정도로 거대하죠. 이 정도 거대한 규모의 우주 공간이라면 보통 은하가 수만 개가량 존재해야 하지만 목동자리 공동에는 60여 개의 은하만 발견됐을 뿐입니다. 거시공동이 얼마나 텅텅 비어있는 공간인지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이죠. 현재까지 발견된 가장 큰 거시공동은 사냥개자리 초공동으로 지름이 무려 13억 광년입니다. 목동자리 공동보다 5배나 더 클 정도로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죠. 마치 이 우주를 개발한 프로그래머가 아직 업데이트를 하지 않은 지역인 것만 같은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 은하 또한 local void라 불리는 2억 광년 크기의 거대 공동의 경계쯤에 위치하고 있다는 겁니다. Local void는 우리 은하가 속한 라니아케아 초은하단과 가장 가까운 초은하단인 페르세우스 자리 물고기 자리 초은하단 사이에 존재하는 대형 공동으로 지구에서 수천만 광년쯤 떨어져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 정도면 우주적 규모로 볼 때 코앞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만약 우리 은하가 이런 거대한 공동 한가운데 위치해 있었다면 우리는 우리 은하 외부에 다른 은하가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를 아주 오랫동안 몰랐을 것이며 은하 간 여행은 꿈도 꿀 수 없는 외롭고 쓸쓸한 우주가 됐을 겁니다. 갑자기 친근한 이웃 안드로메다 은하가 우리 은하와 꽤 가까이 있다는 것에 안도감을 느끼게 되죠. 반면 우리 은하를 포함한 라니아케아 초은하단 전체가 KBC 공동이라 불리는 지름 20억 광년의 초대형 거시공동 내부에 존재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 주변 20억 광년이라는 광범위한 공간이 전 우주적으로도 물질 밀도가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주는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팽창하고 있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팽창의 가속도가 붙고 있죠. 우주의 팽창은 은하 필라멘트와 장성을 구성하는 여러 은하들을 서로 멀어지게 만들고 있고, 이로 인해 거시공동들은 몸집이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우주가 마치 화선지에 먹물 번지듯 거시 공동에게 잠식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우주의 팽창이 멈추지 않고 지속된다면 초은하단급 이상의 모든 천체들은 언젠가 은하단 단위로 찢겨져 흩어져 버려 다시는 지금과 같은 거대 구조를 이루지 못하게 될 겁니다. 이때가 되면 모든 은하단은 현재의 거대한 거시공동 속 은하들과 다를 바 없이 우주의 외톨이 신세가 될 것이며, 초광속을 구현할 기술이 있더라도 이미 너무나 멀어져 버린 다른 은하단까지는 영원히 도달할 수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국부 은하군 내의 천체들은 우주가 팽창하는 힘보다 중력의 힘이 더 강해서 시간이 흐를수록 오히려 점점 가까워집니다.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가 합병되면 막대한 질량을 가진 하나의 은하가 될 것이고, 더 강력해진 중력으로 주변 모든 천체들을 개걸스럽게 먹어치우겠죠. 그리고 더 오랜 시간이 지나면 국부 은하군의 모든 천체는 하나로 합쳐져 무려 지름 3광년 크기의 초대형 블랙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없이 많은 세대의 인류가 살아왔던 터전이자 정겨운 고향인 우리 은하와 국부 은하군은 이렇게 하나의 거대한 블랙홀로 압축돼 장엄한 끝에 다다릅니다. 내일에 대한 희망도, 물질에 대한 욕망도, 정신에 대한 갈망도, 죽음에 대한 원망도 모두 단 하나의 허망이 되는 것이죠. 어디를 둘러봐도 아름답게 빛나던 별과 은하들로 빼곡했던 천구에는 더 이상 그 어떤 빛도 물질도 없는 완전한 공허로 잠식됩니다. 그렇다고 무서워하거나 절망에 빠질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것은 본래 공허 속에서 평화롭던 우주가 빅뱅이라는 거대한 이벤트로 생겨난 혼돈을 다잡고 다시 평화로운 공허로 돌아가려는 거대한 과정의 일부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저 현재 흩뿌려져 있는 잠깐의 아름다운 무질서를 최선을 다해 즐기면 그만인 것이죠. 이렇게 보면 공술의 공수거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건 인간이 아니라 우주 그 자체인 것 같네요. 온가득 드리워진 천구의 빛이 오늘따라 더 각별해 보이는 건 왜일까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